자, 해봅시다. 주어, 여기가 목적격 보어. 피피예요, 피피. 어. 그리고는 심지어 영감을 주었다. 여기가 목적격 보어야. 그들이 이거 하게. 일 번이라고 하자. further는 더욱 부사야. 그래서 그들이 그것을 더욱 읽게끔 영감 주었다. 자, 그 다음에 주어 enable 오형식이에요. 얘가 동사, 목적어, 여기가 목적격 보어. 어. 전명구. 어. 접속사 나오고 이건 enough to 용법이 아니라 그냥 enough만 쓴 거야. 주어 오형식이죠. 전명구, 여기서부터가 목적격 보어. 음. 여기서 끝났고 얘가 문장 주어, 목적어. 이거는 이제 목적어 여기서 명사로 즉각. 음. 자, 이건 전명구. 이렇게 이게 문장 주어, 오형식 동사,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되게 강요하였다. 그것들이 음, 반품되어지게, 반납되어지게 강요하게 하였다. 어. 분사구문이 들어간 거죠. 일이라 그러죠. 이렇게 여기까지.